네, 안녕하세요. 쌤파파의 주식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사일 화요일이고요. 또 우리가 어제 이제 관심 종목으로 편입시켰던 종목들을 가지고 한번 복기 영상을 기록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한 일곱, 여덟 종목 정도를 제가 이제 관심 종목으로 편입을 시켜봤는데, 어, 순서대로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이제 티앤알바이오팹이라는 종목이죠. 티앤알바이오팹. 자, 이 종목은 우리가 이제 만 칠천팔백오십 원 그리고 만 육천칠백오십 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을 찾아봤습니다. 자, 일봉 차트를 보시면은 밑꼬리가 정확하게 이제 상단선을 찍고서 반등이 나온 상황인데요. 분봉 차트 한번 잠깐 볼게요. 오후장에 이제 함께 매매했었던 종목이었는데요. 자, 이제 분봉 차트입니다. 어, 시가가 좀 높이 잡혔죠. 시가가 높이 잡히고, 어, 주가는 이제 오후장 들어가서 우리 상단선까지 이제 눌림이 들어왔습니다. 그죠? 어, 기준봉 내에서 일단 저항의 자리들이 눈에 확인되고 있죠. 그런 근거 하에 우리는 상단선을 찾아봤고요. 또 상단선에서 바로 반등이 나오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칠 퍼센트 정도의 큰 수익 구간이 나왔는데 일 점 칠 퍼센트 정도의 수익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laughs> 예, 요거를 이제 또 많이 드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분명히. 예, 어, 한 분을 포함해서 빵땡님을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또 좋은 매매를 하신 거라 저 알고 있습니다. 자, 빨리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면서 또, 어, 파이팅 할 수 있는 그런 댓글창을 한번 열어주세요. 오늘도요. 자, 다음은 에이치에스디라는 종목이죠. 에이치에스디. 자, 이 종목은 육천이백이십 원 그리고 오천구백십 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 봤습니다. 하단선 같은 경우는 직전 고점, 전고점 이런 저항의 자리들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분봉 차트 넘어가시면은 어, 이 종목 우리 상단선 위에서, 어, 저점을 위해서 충분히 전일 종가 부근이죠. 전일 종가 부근, 기준봉의 종가 부근에서 저점을 지켜주면서 바로 시세가 나왔던 상황이었고요. 점심 저, 오, 오후 시간에요. 열한 시 넘어서. 자, 이렇게 해서 종가는 육천오백칠십 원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내일 한번 우리 좋은 자리에서 한번 기회를 줄지 지켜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대한해운이라는 종목이죠. 삼천이백사십 원 그리고 삼천백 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을 찾아봤습니다. 그죠? 전고점 그리고 이제 상단선 이렇게 윗꼬리들이 보이고 있죠. 강한 거래, 그 거래량을 동반한 이런 윗꼬리들이 보이고 있는 자리인데 이런 자리들도 저항의 자리가 보이고 있고요. 직전 고점 자리에서도 저항의 자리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분봉 차트를 잠깐 보시면은 자, 이 종목을 제가 이제 상단선과 하단선, 하단선을 지우고 또 중간선에서 어, 이제 분할 매수로 두 번의 매수로 평단가를 만들어 놨는데요. 이 정도 위치죠. 삼천이백 원, 제가 삼천이백오 원인가 아무튼 그 정도 잡혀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상단선과 하단선 하단선 아니 상단선과 중간선에서 어, 물량이 들어가서 이제 평단가를 현재 잡아놓은 상황입니다. 자, 이 종목을 보시면은 어, 상단선에서 매수 체결이 되고, 그리고 또 이런 저점을 지켜주는 이런 박스권이 보였습니다. 그죠? 사실 오후장에 들어가면서 요 박스권이 무너지면서 중간선까지 이제 매수 체결이 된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종가는 삼천백팔십오 원. 그리고 또 어떤 거래량, 큰 거래량에 대한 변동성은 없었습니다. 오늘 오후장까지요. 그러면서 이제 종가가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요. 내일 한번 다시 한번 어떤 방향성을 제시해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제일약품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것도 빠르게 우리 수익을 냈던 종목이죠. 팔만 육천육백 원 그리고 팔만 이천구백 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을 찾아봤습니다. 자, 아래꼬리가 상단선을 터치를 하고 바로 반등이 나온 모습인데요. 오전에 이제 매수가 됐어요. 그래서 함께 매매했던 종목인데요. 상단선에서 저점을 지켜주는 이런 눌림목 구간, 바로 눌림목 구간이 확인이 됐고요. 이런 박스권 구간을 돌파하는 강한 거래량이 어, 바로 캔들이 나왔습니다. 그죠? 예, 아홉 시 반 이후에 나왔던 그런 시세였는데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전일 종가를 넘어서는 큰 시세가 나왔습니다. 순간 십 분 안에. 그죠? 이것도 저도 요거를 아마 첫 번째 눌림이 아니라 아마 두 번째 눌림 직전에서 한번 들어갔을 거예요. 그것도 한, 한도가 위에서 이제 물량을 잡았었는데요. 뜨는 걸 보고서 다시 한번 주가가 전 저점까지 지켜주는 모습을 보고 큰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이 퍼센트 남짓해서 이제 수익을 확정했던 종목이었는데요. 제일약품 크게 들어간 분이 계십니다. 이거 <laughs> 빨리 이제 댓글 달아주시고 어, 또 이제 자랑질 좀 해주십시오. 자, 이것도 저장하고요. 저장이 아니라 이제 이렇게 수익을 확정했던 종목이었고요. 다음은 삼성중공업. 자, 육천칠백 원 그리고 육천사백육십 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을 찾아봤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기가 막히게 빵떼님이 매매를 하셔가지고 장중에 이제 메시지를 보내주셨는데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 시가가 또 높이 뜨죠. 그리고 어떤 전일 종가가 무너지는 이런 자리가 있었고요. 그죠? 반등이 나왔지만 종가가 무너지는 이런 자리가 있었고, 우리 상단선 매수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상단선에서 매수 구간에 들어왔고 정확하게 매수를 하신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을요. 어, 그리고 크게 수익을 내시 않으신 것 같은데 이상하다. <laughs> 수익을 많이 내셨다고 그러시는데 물량이 크게 들어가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예. 그래서 수익을 확정했던 종목이었고요. 뭐 수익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물량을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내일까지 한번 어떤 방향성을 제시해 줄지 뭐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익을 확정한 분이 또 이렇게 의외로 또 계시더라고요. 또 요걸 빠르게 또 이렇게 천, 또 쳐내 주셨는데, 어, 잠시만요. 카톡에 들어와 가지고 죄송합니다. 뭐 내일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에이프로젠kic, 에이프로젠kic 이 종목이죠. 이 종목은 이천사백오십오 원 그리고 이천삼백칠십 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을 찾아봤습니다. 그죠? 바닥으로부터 또 일 차 상승 그리고 하루 조정을 받고 이 차 상승이 나왔던 종목이었는데요. 분봉 차트 잠깐 보시면은 상단선이 깨집니다. 그죠? 상단선 그리고 하단선까지 들어왔죠. 예, 저는 상단선과 중간선과 하단선을 다 사버렸어요. 예, 그래서 많은 물량은 아니지만 삼분할로 정석매매로 해가지고 평단가를 중심값 만들고, 그리고 당연히 우리가 이제 상단선에서 지지를 받을 거라 일 차적으로 생각을 했지만 그 지지가 깨진다면은 당연히 저항이 되겠죠. 지지가 깨진다면은 당연히 저항이 됩니다. 그죠? 어, 이런 모습들. 그리고 제가 이제 저항의 자리에다 걸어놨는데 요거를 뭐 중심값 위에서 수수료를 제외하고 제가 요거를 얼마 못 먹었어요. <laughs> 예, 삼만 원인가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빠르게 정리를 하고 나왔던 종목이었는데요. 아무튼 뭐 내려갈 때는 저 역시 쫄쫄이를 탑니다. 예, 내려갈 때는 그리고 빠르게 손절을 대응할 준비를 하고, 음, 대응을 하고 이제 마지막 매수 체결을 담, 그 기다리고 있습니다. 항상 이런 자리를 볼 때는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항상 상단선과 하단선, 상단선이 무너졌, 지지, 일 차 지지가 무너졌더라면은 바로 일 차 지지는 저항의 자리가 됩니다. 그죠? 그리고 다음 하단선 같은 경우는 지지의 자리가 깨졌더라면은 당연히 저항의 자리가 되겠죠? 그죠? 이런 거. 기본적인 지지 저항에 대한 그런 원리입니다. 자, 그런 것도 지지 저항도 강한 돈이 들어간 자리들이 그 지지 저항 역할을 하지, 돈도 없이 그냥 뭐 거래대금이 뭐 백억이다, 뭐 이백억이다, 심지어는 뭐 백억 이하의 거래대금이 터진 종목들을 가지고 지지 저항의 자리들이 눈에는 보이지만 그게 과연 그 지지 저항의 역할을 어 제대로 할 수 있을까 한번 차트를 돌려가 보시면서 거래대금이 작은 종목들, 비인기 종목들, 소외된 종목들 한번 보시면서 어 주도주 그리고 또 인기 있는 종목들, 이런 테마주들을 한번 비교해 보시면서 과연 그 지지 저항의 자리들이 어 어느, 어느 기준을 넘어서야 근거가 있는 값일까, 그런 것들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은 분명히 재밌는 공부가 충분히 되실 거고, 그거를 실전에 충분히 그 연습을 하신 다음에, 음, 소액으로 연습을 하신 다음에 검증을 하신 다음에 매매를 하신다면은 그 지지 저항이 아주 승률이 높은, 그리고 통계적으로 확률이 높은 매매를 재밌게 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여기서, 여기까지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였고요. 마지막으로 동국제강입니다. 자, 칠천팔백이십 원, 칠천오백팔십 원 구간에서 상단선과 하단선을 만들어 봤죠, 우리가. 그리고 이 종목은 이제 삼 분기 호실적, 실적 관련주입니다.
근데 시가가 높이 이제 뜨죠. 아, 시가가 높이 뜨진 않았지만 전일 종가 이하에서 음봉에서 시작을 합니다. 사실. 대신 이제 주가의 방향은 위로 잡아주면서 시세가 위로 분출을 하죠. 그죠? 위로 분출을 하고 시가가 오늘의 최저가네요. 최저가. 저가를 올려주는 요런, 요런 자리들. 그죠? 이렇게 해서 박스권을 만들어줬고, 또 이것도 한번 내일 뭐 주가가 이제 투매가 나왔을 때 충분히 반등을 줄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을 우리가 찾아냈기 때문에 뭐 내일도 한번 다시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일, 아, 오늘의 매매 복기 영상이었고요. 빠르게 이제 내일 관심 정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을 빨리 하고 들어와가지고 오늘은 좀 컴퓨터를 빨리 켰습니다. 자, 여기까지 매매 복기 영상이었고요. 음, 예, 고맙습니다. <laughs>